나는 미식가다. 전 세계 모든 맛집이란 맛집은 죄다 도장을 깨고 다니고 있다. 그 이유는 유명 온라인 잡지에서 내 음식 칼럼이 인기가 좋기 때문이지. 이번에 온 곳은 닭갈비 맛집이라고 소문난 곳이다. 이미 세 군데나 나한테 혼쭐이 났지. 음식 갖고 장난치는 가짜 맛집들은 다 부셔버릴 것이다. 미쉐린 가이드북도 내 냉정한 판단을 따라잡을 순 없을 것이다. 식당이 넓군. 테이블이 많을수록 일일이 신경 쓰기가 쉽지 않지. 서비스 및 청결도가 나쁘겠군. 예상 별점 5점 만점에 2점.
어서 오세요. 몇 분이세요?
혼자 왔습니다.
네, 이쪽으로 모실게요.
혼자니까 신경 쓸 필요 없는 안쪽 자리를 주겠군.
저희 식당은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반찬의 가짓수가 많기 때문에 모든 자리가 다 넓은데 괜찮으시겠어요?
뭐 이런. 청결도가 상당하군.
식사는 뭘로 하시겠습니까?
이 집 대표 메뉴를 부탁합니다.
저희 대표 메뉴는 숯불 닭갈비입니다. 초벌이 돼서 나오고요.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반찬들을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곁들여 드시면 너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
이런. 친절하다 못해. 아, 이건 정말 섬세하군. 방심하면 안 되겠어. 그럼 그걸로 부탁합니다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서비스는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를 수 있지. 그리고 보통 서비스에 신경 쓰는 식당은 음식 맛이 떨어지기 마련이야. 요리 평가는 디자인, 재료의 신선도, 그리고 맛. 이렇게 총 세 가지로 세분화시켜 평가를 할 예정이다. 나의 냉정한 맛 평가는 분명 허점을 잡아낼 것이다.
역시! 뭔가 부족한 느낌이었는데 바로 이거였네. 어서 빨리. 일로.
옆 테이블 막국수인데요.
아, 실례가 많았습니다.
맛있게 드셨어요? 영수증 드릴까요?
괜찮습니다.
여기 있습니다.
이렇게 맛있는 맛은 처음이다. 이런 서비스와 맛의 콜라보레이션. 아, 재료의 신선도, 그리고 맛까지. 이런 맛이 또 있을까? 젠장. 내가 혼쭐이 나버렸구만. 이번 맛장까기는 나의 참패다. 마지막 막국수 추가가 나이스했어.
야, 너도 구독해줄 수 있어.
구독과 좋아요. 구독과 좋아요.